아주 먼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과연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왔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걸까요? 아니면 마음의 부자가 되는 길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오늘 우리는 아주 오래된 옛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이야기 속에 어쩌면 지금 우리 시대에 필요한 진짜 부와 행복에 대한 깊은 지혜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죠. 흥부와 놀부, 두 형제의 파란만장한 삶을 통해 그 비밀을 생생하게 들려드릴 테니 잠시 귀 기울여 주시겠어요? 한 옛날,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났지만 너무나 다른 삶을 살았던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마음씨가 곱고 정직했지만 가진 것 하나 없는 흥부였고, 다른 한 명은 재산은 많았으나 욕심이 끝이 없었던 놀부였죠. 형 놀부는 부모님이 남기신 유산을 모두 차지하고 너른 기와집에서 부족함 없이 살았습니다. 반면 아우 흥부는 가진 것이라곤 허름한 초가집 한 채와 아내, 그리고 배고픈 자식들 뿐이었답니다. 겨울 찬바람이 매섭게 불어오는 어느 날 흥부의 초가집은 추위와 굶주림으로 가득했습니다. 어린 자식들은 얇은 옷을 걸친 채 온몸을 떨며 먹을 것을 애타게 찾았고 아내의 얼굴에도 근심이 가득했죠. 가족의 생계를 위해 흥부는 어쩔 수 없이 형님 놀부의 집을 찾아가기로 결심합니다. 흥부는 꽁꽁 언 손을 비비며 형님의 커다란 기와집 대문 앞에 섰습니다. 큼지막한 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그 앞에서 한참을 망설인 끝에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죠. 하지만 형님 놀부는 흥부의 딱한 사정을 듣고도 매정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내가 게으른 탓에 가난한 것을 어찌 나더러 해결해달라는 말이냐, 차가운 말과 함께 쌀 한 톨, 돈 한 푼 주지 않고 흥부를 쫓아냈습니다. 매몰차게 닫히는 대문 앞에서 흥부는 쓸쓸한 뒷모습을 보이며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그의 낡은 옷깃을 파고들었고 가족들의 배고픈 얼굴이 자꾸만 아른거려 마음이 더욱 시렸을 겁니다. 그렇게 터벅터벅 집으로 돌아오던 길, 아직 겨울의 끝자락이라 찬 기운이 가시지 않은 어느 나뭇가지 아래에서 흥부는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작고 여린 생명체가 힘없이 떨고 있었죠. 자세히 보니 아직 채 날지도 못하는 어린 제비 한 마리였습니다. 혹독한 추위 때문인지 아니면 어딘가에서 떨어졌는지 제비의 작은 다리 하나가 꺾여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흥부는 차마 그 작은 생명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떨고 있는 제비에게 손을 뻗었죠. 차가운 공기 속에서 발견한 이 작은 인연이 과연 흥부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때는 아무도 짐작조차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작은 만남이 바로 흥부와 놀부 형제의 운명을 뒤바꿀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이었으니까요. 이 불공평해 보이는 세상에서 과연 흥부에게도 작은 희망의 씨앗이 움틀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해서 흥부 가족에게 펼쳐질 놀라운 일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흥부는 차가운 바람을 피해 작은 제비를 품에 안고 따뜻한 초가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가난한 살림에도 불구하고 그는 꺾인 제비의 작은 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죠. 얇은 대나무 조각으로 부목을 대고 낡은 솜으로 조심스럽게 감싸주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며 혹여나 아플까 추울까 노심초사했죠. 비록 자신은 끼니를 걱정할 처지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연약한 생명을 향한 따뜻한 온기가 가득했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제비를 어루만지는 흥부의 따스한 손길 아래 작은 제비는 신기하게도 점점 기력을 되찾아갔습니다. 부러졌던 다리도 아물고 파닥이는 날개에는 다시 힘이 솟아났습니다. 그렇게 매서웠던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볕이 온 세상을 감싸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완전히 건강을 되찾은 제비는 흥부의 품을 떠나 푸른 하늘을 향해 힘찬 날갯짓을 시작했죠. 강남으로 떠나는 제비를 보며 흥부는 아쉬움 반, 대견함 반의 복잡한 마음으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작은 생명에게 베푼 보잘것없는 정성이었지만 그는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비가 무사히 넓은 세상으로 날아가기를 바랄 뿐이었죠. 그렇게 한 해가 지나고 또다시 따뜻한 봄바람이 살랑이는 이듬해였습니다. 흥부네 초가집 처마 밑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으니 바로 작년에 강남으로 떠났던 그 제비였죠. 그런데 제비의 부리에는 어딘가 특별해 보이는 씨앗 하나가 물려 있었습니다. 제비는 흥부네 마당에 씨앗을 툭 떨어뜨리고는 마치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듯 흥부와 가족들을 한번 둘러본 후 다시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흥부 가족은 그 작은 씨앗을 소중히 여겨 마당 한쪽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땅속에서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했죠. 그 씨앗은 놀랍도록 빠른 속도로 자라 무성한 넝쿨을 이루더니 이내 탐스러운 박들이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둘 열린 박들은 어찌나 크고 튼실한지 아이들의 머리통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흥부 가족은 신기한 박을 보며 저절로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가을이 깊어 박들이 노랗게 익어가자 흥부는 조심스럽게 가장 크고 튼실해 보이는 박 하나를 따서 마루에 놓았죠. 온 가족이 숨죽이며 박을 타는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흥부가 톱을 들고 박을 가르자 쩍 하는 소리와 함께 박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박 속에서는 눈부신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반짝이는 금덩이, 영롱한 보석들이 박 속에서 끝없이 흘러나왔죠. 흥부 가족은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기쁨과 놀라움에 서로를 부둥켜 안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죠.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박을 타자 이번에는 쌀과 곡식들이 산더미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굶주림에 허덕이던 흥부 가족에게는 그 무엇보다 값진 보물이었죠. 세 번째 박에서는 이들을 도울 하인들이 나타나 흥부의 집을 으리으리한 기와집으로 순식간에 지어주었습니다. 낡은 초가집은 온데간데없고 넓은 마당과 번듯한 살림을 갖춘 부잣집으로 변모한 것이었습니다. 흥부 가족은 더 이상 추위와 굶주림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따뜻한 온돌방에서 배불리 밥을 먹고 고운 비단옷을 입게 되었죠. 이 모든 것이 작은 제비에게 베푼 따뜻한 마음 덕분이었으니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삶 속에서도 선량함을 잃지 않았던 흥부에게 찾아온 놀라운 행복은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처럼 온 세상을 촉촉하게 적시는 듯 했습니다. 과연 이 소식은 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까요? 가난한 초가집이 번듯한 기와집으로 바뀌고 굶주림에 허덕이던 흥부 가족에게 비단옷과 따뜻한 밥상이 차려진 이 놀라운 소식은 삽시간에 마을 전체에 퍼져나갔습니다. 마치 마른 가지에 꽃이 피어나듯 모두가 흥부의 기적 같은 행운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이 소식은 이웃 마을은 물론 멀리 떨어진 놀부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풍족한 삶을 누리며 남 부러울 것 없던 놀부였지만 동생 흥부가 자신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는 그의 심술궂은 마음의 시기와 질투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아니, 그 빌어먹을 흥부가 갑자기 부자가 되었다고? 그럴 리가 없지. 놀부는 도무지 믿을 수 없다는 듯 씩씩거리며 흥부의 새 집을 찾아갔습니다. 전에는 감히 넘볼 수 없었던 대문 안으로 들어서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놀부는 입을 다물지 못했죠. 번쩍이는 기와집과 넓은 마당, 그리고 그 안에서 여유로운 표정으로 웃음꽃을 피우는 흥부 가족의 모습은 놀부의 마음에 시커먼 탐욕을 더욱 깊게 새겼습니다. 놀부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흥부에게 대체 어떻게 된 영문인지 꼬치꼬치 캐물었습니다. 흥부는 그동안 겪었던 일을 숨김없이 형에게 이야기해 주었죠. 제비를 구해준 일부터 박씨를 심고 박 속에서 금은보화와 쌀, 그리고 하인들이 쏟아져 나온 기적 같은 이야기를 말입니다. 흥부의 이야기를 들은 놀부는 순간 머릿속에 번뜩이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나도 제비를 구해준다면 흥부보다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겠군. 하지만 놀부의 마음속에는 순수한 선행이 아닌 오직 더 큰 욕심만이 가득했죠. 그는 제비를 기다리다 못해 급기야 꾀를 내어 건강한 제비를 찾아 나섰습니다.
따뜻한 둥지에서 평화롭게 쉬고 있던 어린 제비를 무참히 잡아챈 놀부는 일부러 그 작은 다리를 꺾어버리는 잔혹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고통에 몸부림치는 제비의 울음소리가 놀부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듯했죠. 그리고는 마치 선심이라도 쓰는 양, 흥부가 했던 것처럼 정성껏 제비의 다리를 치료해주는 척했습니다. 겉으로는 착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두 눈에는 오직 쏟아질 황금에 대한 기대감만 번뜩였을 뿐입니다. 봄이 되자 다리가 나은 제비는 강남으로 날아갔고 놀부는 매일같이 하늘만 쳐다보며 제비가 돌아오기만을 학수고대했습니다. 드디어 이듬해 봄, 그 제비가 놀부에게도 박씨 하나를 물어다 주었죠. 놀부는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뻐하며 그 박씨를 귀하게 심었습니다. 흥부의 집보다 더 크고 탐스러운 박이 주렁주렁 열리자 놀부의 욕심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가족들을 불러 모아 잔치를 벌이듯 신이 나서 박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박을 톱으로 켜자 놀부의 얼굴에 기쁨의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눈부신 금은보화가 아니었습니다. 섬뜩한 도깨비들이 튀어나와 몽둥이를 휘두르며 놀부의 재산을 마구잡이로 빼앗아가기 시작했죠. 놀부는 혼비백산하여 도망쳤지만 도깨비들은 집안의 가재도구까지 부숴버리며 난장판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박에서는 또 무엇이 나올까 잔뜩 겁을 먹으면서도 기대감을 버리지 못하고 박을 탔습니다. 이번에는 어디선가 망나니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와 놀부와 그의 가족들을 마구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서운 회초리질에 놀부 가족은 비명을 지르며 혼비백산했죠. 마지막 세 번째 박에서는 온갖 오물과 똥물이 쏟아져 나와 집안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습니다. 악취가 진동하고 집은 순식간에 폐허처럼 변해버렸습니다. 놀부의 얼굴에는 탐욕 대신 당혹감과 절망이 가득했죠. 제비에게 베푼 선행이 아닌 억지로 다리를 꺾어 얻으려 했던 부는 결국 그에게 엄청난 고통과 불행만을 안겨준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폐허가 된 집 앞에 주저앉은 놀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폐허가 된 집터에 홀로 남겨진 놀부의 모습은 그야말로 처참했죠. 한때 번드르르했던 기와집은 간밤의 폭풍이라도 맞은 듯 형체조차 알아보기 힘들게 변해버렸고요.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은 놀부의 마음은 아마 그 폐허보다 더 황량했을 겁니다. 그제야 놀부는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그리고 자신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불러왔는지 사무치게 깨달았을 거예요. 부러뜨린 제비 다리처럼 그의 마음도 산산조각이 나버린 듯했죠.
수많은 날들을 후회와 좌절 속에서 헤매던 놀부는 문득 한 가지 생각을 떠올립니다. 바로 아우 흥부였죠. 자신이 그토록 멸시하고 내쫓았던, 그러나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던 흥부 말입니다. 놀부는 망설였습니다. 염치도 없이 그 모든 재산을 잃고 초라해진 모습으로 아우를 찾아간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그러나 더 이상 갈 곳도 기댈 곳도 없던 놀부는 마지막 용기를 쥐어짜 흥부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마치 천근만근의 짐을 짊어진 듯 무겁고 더뎠지만 그 안에는 이제껏 없던 진심 어린 뉘우침이 스며들어 있었을 겁니다. 흥부의 집 대문 앞에 다다른 놀부는 차마 문고리를 잡지 못하고 한참을 서성였습니다. 지난날 자신이 흥부에게 했던 모진 말과 행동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겠죠. 배고파 찾아온 아우를 매몰차게 내쫓았던 기억, 재물을 나누어 주기는커녕 온갖 욕설을 퍼부었던 기억들이 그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내 놀부는 깊은 숨을 내쉬며 굳게 닫힌 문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흙바닥에 이마를 대고 목이 메어 차마 소리내어 부르지 못하고 흥부야 하고 나지막이 아우의 이름을 불렀을 겁니다. 그 소리는 과거의 오만하고 탐욕스러운 놀부의 목소리가 아닌 모든 것을 잃고 비로소 겸손해진 한 인간의 진심 어린 회한이 담겨 있었겠죠. 문 안에서 놀부의 목소리를 들은 흥부는 깜짝 놀라 달려나왔습니다. 문 앞에 무릎 꿇고 있는 초췌한 형의 모습을 본 흥부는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죠. 한때 자신을 괴롭히던 탐욕스러운 형이 아닌 그저 오랜 세월 고통받아온 자신의 형을 마주한 것입니다. 흥부는 아무 말 없이 놀부에게 다가가 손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따뜻하게 형을 끌어안았죠. 그 포옹 속에는 지난 모든 서운함과 미움이 눈 녹듯 사라지고 오직 형제간의 깊은 정과 연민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놀부는 흥부의 품에 안겨 어린아이처럼 서럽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눈물은 잃어버린 재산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라 자신의 어리석음과 탐욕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참회의 눈물이었을 거예요. 흥부는 놀부를 집 안으로 들이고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주 앉은 형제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리며 국밥을 먹었겠죠. 흥부는 놀부에게 지난 일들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따뜻한 눈빛으로 형을 보듬어 주었을 뿐이죠. 그리고는 자신의 재산 중 절반을 뚝 떼어 놀부에게 기꺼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놀부의 몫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물질적인 부유함에 눈이 멀어 형제간의 정마저 내팽개쳤던 놀부에게 흥부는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몸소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게 두 형제는 다시 화해하고 예전처럼 우애 깊은 형제로 돌아갔습니다. 놀부는 흥부의 도움으로 다시 일어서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재물에 대한 탐욕에 휩싸이지 않고 주변을 돌아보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앞장섰죠. 진정한 부가 무엇인지, 진짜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는 이제야 깨달은 겁니다. 그것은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싹튼다는 것을요. 베푸는 기쁨이 곧 자신을 풍요롭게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흥부와 놀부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오래전부터 중요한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과연 잘 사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물질적인 풍요가 우리 삶의 전부일까요? 아니면 마음의 부자가 되는 길이 따로 있는 걸까요? 이 형제의 파란만장한 삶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부와 행복은 나눔과 사랑, 그리고 베푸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깊은 지혜를 얻게 됩니다. 물질만능주의가 만연한 오늘날, 어쩌면 우리는 진정한 가치를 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사회가 잃어가고 있는 공동체 정신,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사는 삶의 소중함을 이 이야기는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어쩌면 흥부와 놀부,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다른 사람을 해치려는 놀부의 마음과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을 보듬는 흥부의 마음이 말이죠. 어떤 마음을 키워나갈지는 결국 우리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옛 이야기 속에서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